씨비엔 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랑과 행복을 드리는 기도력 방송입니다. 오늘은 시월 십칠일 일요일입니다. 제목은 유일한 도움의 근원입니다. 목사님께서 주제 말씀 읽으시겠습니다.
그러나 너희가 영생을 얻기 위하여 내게 오기를 원하지 아니하는도다. 요한복음 오 장 사십 절 말씀입니다.
찬미가 구십이 장 아침 해가 돋을 때, 이 찬미를 함께 들으시고 목사님과 말씀 나누겠습니다.
아침 해가 돋을 때 모든 만물 신선해 나도 세상 지날 때 햇빛 되게 앞소서. 주여 나를 도우사 세월 허송 않고서 어두운 세상 지날 때 햇빛 되게 앞소서. 밤낮 주를 위하여 몸과 마음을 드리고 주의 사랑 나타내 햇빛 되게 앞소서. 주여 나를 도우사 세월 허송 않고서 어두운 세상 지날 때 햇빛 되게 앞소서.
많은 사람들이 질문을 합니다. 하늘에서 루스벨이 반역을 할 때 왜 하나님이 바로 죽이지 않았는가? 만일 그랬다면 지금 이 세상이 이렇게 죄로 가득 차지 않았을 것 아닌가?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만일 루스벨을 그 즉시로 죽였다면 하늘에는 어떤 변화가 일어났을까요?
아마도 그동안 하나님을 사랑하며 존경하며 경배했던 하늘 거민들의 마음에는 그 전에는 느껴보지 못했던 두려움이 엄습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지금까지는 사랑하는 마음으로 말씀에 순종했지만 지금부터는 두려운 마음으로 순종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은 하늘의 법칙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성품에 위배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루스벨을 죽이시되 바로 죽이지 않았던 것입니다. 죄가 얼마나 무서운지, 얼마나 끔찍한 일인지를 온 천하에 공개해야만 했습니다. 그 이후에 루스벨을 죽인다면 모든 하늘 거민들은 두려움이 아닌 죄의 참혹함을 이해하고 하나님을 더 사랑하는 마음으로 경배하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예상했던 대로 죄의 결과는 엄청난 파장을 일으키게 되었습니다. 완벽하게 창조된 지구가 죄로 인해 생명을 잃어가고 있습니다. 죄는 사람에게뿐 아니라 천연계에도 영향을 미치게 되었습니다. 죄로 인한 사람의 잔인성은 더 이상 말해 무엇할 정도로 악하게 되어버렸습니다. 죄의 가장 무서운 결과는 바로 죽음이지요. 영생을 선물로 받은 아담은 스스로 영생의 길을 포기하고 죽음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아담의 후손인 우리들도 죄값을 받았지요. 그래서 예수님이 둘째 아담으로 직접 이 땅에 내려오신 것입니다. 첫째 아담이 실패했던 그 죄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말입니다. 예수님은 죄 속에서 살아가는 인간들에게 연민과 동정을 느끼셨습니다. 그래서 눈물을 흘리십니다. 이 눈물이 십자가의 고난을 견디게 했던 원동력이 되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본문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께서 보신 예루살렘은 불신과 반역으로 마음이 완악해져서 하나님의 형벌을 재촉하고 있는 이 세상의 축소판이었습니다. 그분은 타락한 민족이 입을 재앙으로 마음이 짓눌렸고 그분의 입에서는 슬픔의 탄식이 새어나왔습니다. 그분은 인류의 불행과 눈물과 피로 물든 죄의 기록을 보셨고 세상에서 괴로움과 고통을 겪는 자들을 보며 무한한 동정으로 아파하셨습니다.
너무나 감사한 것은 십자가로 인해서 죄의 문제를 해결해 주셨습니다. 그 과정이 너무나 힘들었지만 우리에게는 너무나 기쁜 소식으로 다가오게 됩니다. 우리는 더 이상 죄로 인해 희망 없이 살아갈 필요가 없게 되었습니다. 이제 우리에게 주신 복음인 십자가를 바라보고 믿으면 구원이 우리에게 임하게 될 것입니다. 구원의 길은 단순합니다. 믿으면 됩니다. 예수님이 나를 위해 십자가에서 이루신 그 사랑의 마음을 믿으시면 됩니다. 이제 예수님만이 우리들의 유일한 도움의 근원이 되었습니다. 세상은 점점 어두워지고 타락으로 가고 있지만 우리가 예수님만 의지한다면 밝게 빛나는 빛으로 살아갈 수가 있으며 그것에 감사하는 생애를 살게 되기를 바랍니다. 본문의 말씀입니다.
유월절 이틀 전에 그리스도께서는 유대 관원들의 위선을 질책하신 뒤 마지막으로 성전을 떠나 제자들과 함께 다시 감람산에 오르셨고 예루살렘이 내려다 보이는 풀밭에 앉으셨습니다. 그분은 다시 한번 그 성벽과 탑과 궁전을 바라보셨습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거룩한 산 위에 얹으신 아름다운 왕관같이 눈부시고 찬란했던 그 성전을 바라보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 옛날 예수님이 예루살렘 성전을 바라보았던 그 눈빛을 기억하십니까? 그 눈빛으로 오늘 저와 여러분을 똑같이 바라보고 계십니다. 나를 살리기 위해 그 어려운 십자가의 길을 자처했던 예수님의 마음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지금도 나를 위해 중보하고 계시는 예수님의 사역에 우리가 감사하는 마음으로 그분과 협력하여 선을 이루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직 예수님만이 우리의 도움이시요 길이심을 잊지 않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우리의 유일한 통로가 되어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이 아니었다면 우리는 희망 없이 이 어지러운 세상을 살아갈 수밖에 없음을 고백합니다. 이 어두운 세상에 한 줄기의 빛이 되심으로 다시금 희망으로 밝게 비추신 그 일에 우리 모두 감사하는 마음으로 매일매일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만이 우리의 도움이 되십니다. 주님께 도움을 구할 수 있는 믿음을 가지고 담대하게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의 은혜 안에 안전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기를 저희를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